좀 있다. 육십. 하긴 뭐 육십.
예, 계묘년, 네.
개명. 음.
경신월, 예, 신, 네.
경. 신. 자, 똑같은 말이 나오지? 달콤해 안 달콤해? 봐봐요. 달콤해 안 달콤해? 달콤해 안 달콤해?
네, 달콤 달콤해요. 예, 달콤.
음, 달콤해 안 달콤해?
양류,
응? 달콤해 안 달콤해?
달, 달콤한, 잘, 잘 모르겠어요.
자,
양 양류 강류.
아, 아, 네네네.
버들량의 버들류의 달견의 이슬.
아, 양류, 아,
자 다시 할게요. 이거 다시 할게.
예,
이제부터 유튜브 각이야. 어? 달콤해 안 달콤해?
네, 달콤해요.
달콤합니다.
네.
자, 돈을 벌 수 있으나 어떻게 된다고?
아, 음, 좀 시끄럽다.
집안 시끄러워 안 시끄러워?
네.
둘의 관계 별로 안 좋아.
아, 예.
둘의 관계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달콤하지만 돈을 벌 수 있지만 어떤 근본적 문제로 인하여 이 두 가지 문제가 이 사주에는 트러블, 마이크, 그러니까 뭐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단 말이야.
네,
돈과 플러스 달콤함. 그래서 나쁜 역할이 나타나는 거야. 어? 일간이 뭐야?
무술이요.
무술?
네, 무술.
자, 이 사주는 무엇을 하든 돈을 벌 수 있으나 그 돈 벌 때 돈을 많이 벌어. 근데 꼭 문제가 생겨. 근데 어떤 문제일까? 어? 돈을 벌 수 있다니까? 식은 좋아. 식은 좋아. 돈도 벌 수 있어. 하지만 마누라가 어떨까? 마누라. 계수가 마누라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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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재성이잖아.
예.
마누라는 어떻게 된다고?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마누라 속이 타 들어간다.
음,
지금 육십 세지?
네.
그러면 이 사주가 지금 육십 세면 마누라 애새끼는 어느 정도 다 키워놨겠네? 총각이야?
아니요, 저 이제 제가 늘 인터넷에서 샀는데 박찬욱 감독 사주거든요.
응. 아, 박창호야?
박찬욱, 박찬욱 감독.
박창욱이 누구예요?
그, 아니요, 그, 박찬욱 감독 옛날에
야구선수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그, 아,
친절한 금자, 아주 옛날에 친절한 금자시고 지금은 최근에
아, 아 감독?
예,
그,
영화 감독?
예, 음,
네.
영화 감독 얘기하시는 거죠?
최, 예, 최근에 헤어질 결심도 하시고, 예,
그러니까 다시 얘기할게. 돈을 벌 수 있어 없어? 달콤해 안 달콤해?
예,
네,
달콤한 게 지금 그러니까 돈과 달콤한 게 안 좋은 역할을 하는 거야.
아, 예,
그러니까 이 사주는 돈을 벌 수 있는 있어.
예,
부인이 기뻐하는 돈은 아닐 가능성이 있고, 만약 부인하고 사이가 좋다고 해도 부인의 몸이 아프거나 부인의 집안에서 우환이 생기거나 이렇게 된다고.
예, 음, 음, 대, 대략 이해가 돼요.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이 사주는 토라고 했잖아.
네, 네,
무토. 아직 우리 무토편 안 배웠으니까 이걸 서, 내가 설명 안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달콤해.
네.
돈 벌 수 있어. 하지만 집안에 문제가 생겨 안 생겨?
아, 네. 아, 생겨요.
그러니까 이 사주가 일을 할 때 집안에 관심을 가질까 안 가질까?
안 가죠.
안 가져. 집안에 관심 안 가져.
네,
자기는 돈 벌려고만 자기 능력을 발휘를 해.
네,
집안의 모든 문제는 누가 감당해야 돼?
네, 아, 네,
부인이. 만약에 부인이 집안을 감당할 때 이 부인의 집안, 원래 부인은 엄마, 친정은 골치 아파 안 골치 아파?
네, 네. 그렇죠.
골치 아파. 그러니까 부인은 스트레스 많이 받아 안 받아?
스트레스가
안 받아. 만약에 이게 이혼을 안 했다면 왜 이혼을 했을까? 이게 정재거든.
아, 네.
정재잖아. 하지만 부인이 골치 아픈 거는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맞아. 어? 하지만 이 사주는 돈을 벌 수 있어 없어?
볼 수 있어요.
어, 돈 벌 수 있어. 응. 네. 왜? 뭐가 궁금? 근데 뭐가 궁금해 제가 좀?
부인이 외국계 은행 다녔, 다녔었다는 외국계 은행 부인이 직장 그냥 일반 직장인.
뭐라고요? 응. 응. 아, 부인 일반 직장이야?
네, 외국계 은행.
응. 아, 잘 찾았어요. 응? 그러니까 반대로 부인도 돈이 있어 없어?
있죠. 네, 있죠.
있어요.
있으나 남편 버는 돈이 내 돈이야 마음대로 해도 이 부인이 받는 스트레스가 클까 적을까? 부인이 스트레스가 클까 적을까?
커요.
응, 커요. 아, 그 사주예요.
아,
왜?
아니, 너무 너무 쉽게 나와주시니까 아 부럽 부럽습니다. 아,
아니, 우리는 배운 거잖아. 지금 두 개 배웠어, 안 배웠어?
네.
달콤해, 안 달콤해?
달콤해요.
근본적으로 달콤해, 안 달콤해?
네.
그러니까 이분의 작품이 뭐야? 근본적으로 사람의 심리를 끄집어내, 안 끄집어내?
네네.
근본적인 본능의 그 심리를 끄집어내.
네.
네.
스토리 봐봐. 돈을 벌, 돈은 있어도 맨날 가족들 관계는 어때? 돈 많은 집은 가족 관계가 나쁘게 나타날 거고 돈 없는 가족 관계는 좋게 나타날 거 아니야.
네.
어? 돈 많은 집은 우울하게 나타나고 돈 없는 집은 행복하게 나타나는 게 이 사람 작품의 특징이겠죠 뭐.
아.
아, 제가 말했잖아. 이 사람 대표적인 작품이 뭐야?
그러니까 올해는 헤어질 결심.
어? 그러니까 돈 때문에 그런 거잖아.
헤어질 결심. 예, 그러니까
돈 때문에 마누라가 뭐 남편 죽인 거잖아, 나오잖아.
음, 그런 내용 나오죠. 박해일 나오고, 예.
어? 자, 여자는 여자는 남편 돈 집안 시끄러워 안 시끄러워?
탕웨이 나오고.
여자 속이 시끄러워 안 시끄러워?
아, 예, 네.
시끄럽지?
네.
아니, 내가 말했잖아. 위너 사주할 때도 배우나 드라마 작가 자기 작품이 나온다니까?
아,
그리고 이 사람은 친절한 금전시?
예.
어? 똑같은 내용 아니야?
그죠.
예, 예,
여자애가 억울하게 당하고 막 이렇게 당한 거잖아.
예,
똑같잖아. 달콤 안 달콤해? 혹시 여자애가 복구채창이 여자 자궁이 드러나는 거라니까? 응? 여자 자궁이? 여자들이 한이 있는 거 없는 거야. 다 작품이 특징이.
예.
그 이 사람 또 다른 작, 대표 작품이 뭐야?
아, 아, 근데 제목들이 다 그런 이상 뭐 일장춘 다 여자 뭐 이런 거
아니 그러니까 제목이 나 이사 나 솔직히 저의 가장 큰 문제인데 명제에 약해요 제가. 명사, 명제. 그러니까 제목이나 이름에 되게 약해요.
다 그런 느낌이에요. 다 제목들이 다.
그러니까 또 다른 작품 그 대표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가씨.
아가씨 똑같잖아. 자 봐봐. 돈은 있으나 여자들은 속은 어때?
아, 아가씨.
예.
나 뒤집어 먹는 거잖아.
어, 네네네.
아, 그, 그 팔자대로 그냥 가네. 아,
아이씨, 자기 팔자에 벗어나지 못한다니까.
그 전에 이천십삼 년도에 설국열차.
설국열차, 설국열차.
자, 돈 많은데 어떻게 된 거야 집안은? 어? 아니 덜 똑같잖아.
아,
어? 돈 많은데 부자들은 어? 가난한 놈은. 근데 가난한 놈들 그때랑 비교하는데 그 막 했지만 내용은 뭐야? 송강호 막
예.
누구는 달콤하고 누구는 집안이 존나 뒤집어고 섞이고 있고.
네, 그러니까 달콤함이니까 멜로도 들어있고 좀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거네요. 아니, 제 생각에.
아니 선생님 생각 맞아요. 달콤하게 멜로가 당연히 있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멜로 영화를 찍을 때도 달콤하게 하지만 돈 문제에서 까 존나 시끄럽잖아. 응? 그리고 지금은 갑목을 안 배웠으니까 내가 집어넣지 않는 거야. 갑목을 아직 안 배웠으니까. 어? 갑목은 다음 우리 아니 무토 무토는 다음 편이단 말이야.
아, 네. 네.
응. 하지만 억울해 안 억울해?
억울해요.
눌려있어 안 눌려있어?
예, 눌려있고
외로워 안 외로워?
이것도.
외롭고.
그치. 그 느낌을 전달하면 돼. 그 느낌을 전달하면 돼. 그러니까 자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이, 인화? 타주 볼 때도 내 작품에 가, 그 노래가 있고 내 작품에 드라마나 영화나 내가 사는 동네 다 나와 있어.
네.
응? 그리고 지금 나는 몰랐는데 부인이 이거 뭐야? 이거 금 아니야? 부인이.